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사무엘하 십사 장 구약성경 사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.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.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왕께 들어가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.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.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. 남편은 죽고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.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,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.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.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.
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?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까지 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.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엽줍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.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감하심이니이다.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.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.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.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. 아멘. 예, 제가 지난 한 주 동안 참 목을 많이 쓰고 또 어제도 중간에 기공예배까지 드리고 그랬더니 좀 목이 가라앉았습니다. 예, 목이 가라앉은 거지 아픈 게 아니니까요. <laughs> 너무 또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
예, 지난주 우리는 전쟁이 일어났지만 예, 다윗이 직접 전쟁에 참전하지 않아도 될 만큼 다윗이 평안할 때 밧세바를 범하고 그 죄를 덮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살인교사하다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을 우리가 살펴보았지요. 예, 다윗의 아들 암논이 다윗의 딸 다말을 예, 성폭행한 것입니다. 이 둘 다 다윗의 자녀이긴 하지만은 어머니가 다른 것이죠. 예, 그 오라비가 예, 이복 동생을 예, 성폭행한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나서는 예, 그 이복 동생을, 여동생을 그렇게 미워하는 거예요. 자, 이 사실을 이 성폭행 당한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알게 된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압살롬이 어제 주일 저녁 정희성 목사님이 말씀 전해주신 대로 이 압살롬이 자기 여동생의 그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 성폭행한 암논을, 이복형 암논을 죽이고 그술 땅으로 도망을 간 사건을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습니다. 자, 오늘 본문에는 이 암논을 죽이고 그술로 도망을 간 압살롬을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려고 그렇게 예, 그 노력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. 자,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그랬어요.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은 다윗이 압살롬을 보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알고 예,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을 불러서 그 여인에게 이러이러 이렇게 말해라 라고 할 말을 입에 넣어주고 그리고 상복을 입혀서 다윗에게 보냈습니다. 자, 이 여인은 요압이 알려준 대로 가서 다윗에게 가서 요압이 알려준 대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 이야기가 뭐냐면 자기에게 아들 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
그런데 예, 형이 동생을 예, 쳐 죽였다라는 거예요. 얼마나 이게 비극적인 일입니까? 자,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예, 아니 자기의 자식이 자식을 형제끼리 싸워갖고 죽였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픈 거야. 죽은 아이 때문에도 마음이 아프고 또 그 아이를 죽인 그 아이 형 때문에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상황인데, 아니 당시에 예, 율법은 어떻습니까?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야 되는 게 그게 율법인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이 동생을 죽인 형을 내놓아라. 우리가 그것을 심판하겠다. 죽여, 죽여야 된다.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면서, 그렇게 되면 우리 남편의 씨가 이 땅에 남아나지 않는다. 마치 나에게 남아있는 작은 숯불을 끄는 것과 같다. 하소연하는 것입니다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이 아들 둘 있는데 하나 죽고 나머지 아들마저 죽게 되고 지금 남편도 없는, 남편도 죽고 없는 상황인데 이 여인의 삶이 얼마나 비참해지는 거예요. 자, 그 이야기를 듣자 이 다윗은 여인에게 예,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너의 이 형, 너의 남은 아들을 건드리지 못하게 내가 그렇게 보호하겠다. 내가 약속하마. 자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 이야기를 듣자 여인이 질문을 하는 것이죠. 아, 그런데 왕은 어찌하여 예, 형을 죽인 압살롬을 예, 내버려 두고 계시는 것입니까? 아니, 그 내 아들, 예, 동생 쳐 죽인 내 아들은 그렇게 보호하신다고 하면서 어찌 형제를 죽인 그 압살롬은, 당신의 아들 압살롬은 저 구슬 땅에 가서 그냥 그렇게 방 내버려 두고 그렇게 버리고 버려 두고 계시는 것입니까? 내 아들은 보호해 준다 그러면서 당신의 아들은 어찌하여 보호하지 않냐? 이렇게 따져 묻는 것이죠. 이 여인이 다윗의 이 모순을 딱 지적한 것입니다. 정곡을 딱 찌른 거예요. 자, 요압이 다 시킨 일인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다윗이 이 여인의 날카로운 이 지적을 받고 난 이후에 너의 뒤에 혹시 요압이 있는 것이냐? 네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요압과 관련이 있는 일이냐? 그렇게 이야기하자 다 요압과 관련이 있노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.
자, 성도 여러분, 압살롬을 죽인 암논은 다윗의 장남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죽은 거예요. 그리고 둘째 아들 길르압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은 이미 죽고 없는 상태였습니다. 그리고 압살롬이 세 번째 아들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압살롬은 예, 다윗 입장에서는 예, 당시에는 주로 장남이 왕위를 이어받는 거니까 이 다윗 입장에서는 이 압살롬이 자기의 왕위를 이어받아야 될 아들이었던 것이죠. 그런데 형을 죽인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. 자, 일 절에서 예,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요압이 알았다 그랬는데, 이 압살롬, 이 다윗 마음 속에 아니 왕위를 이어받아야 될 압살롬인데 저렇게 저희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왕자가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있는, 그래서 얼굴도 예, 볼 수 없는 이 비극적인 상황이 너무너무 다윗은 안타까운 것이죠. 자, 근데 이 마음을 이 요압이 딱 읽고 그 여인을에게 이야기를 꾸며가지고 들어가서 말하게 해가지고 이 압살롬을 데리고 오게끔, 다윗 스스로 그렇게 결단을 내리게끔 그렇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다윗이 예, 압살롬을 그술 땅에서 불러오게 만드는 것이죠. 다윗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압살롬에 대한 처리 문제를 결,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이 요압이 지혜를 짜낸 것이죠. 요압이 다윗의 가려운 곳을 긁어준 거예요. 그러니 다윗의 입장에서 요압은 한편 고마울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. 요압은 다윗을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었어요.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한 것이었습니다. 요압은 압살롬이 실제적으로 이제 다윗의 장자가 되기도 하였고, 그리고 이제 내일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이 요압은 백성에게 아주 호감을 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이 압살롬이 돌아오기만 한다라면 이 백성의 신임도 있고 그리고 서열상 장자이기도 하고, 그래서 내가 이 압살롬을 데리고 왔다라는 것이 이, 이 압살롬이 알게 된다라면 다윗이 죽고 난 이후에도 자기가 계속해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이죠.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이 압살롬이 이 다윗에게 반기를 들고 쿠데타를 일으킬 때 일정 부분 이 요압이 힘을 보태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다윗을 위해서 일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. 자, 성도 여러분, 예, 그런데 우리도 이럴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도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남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상은 나를 위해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겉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지만 실상은 내 유익을 위해서 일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. 그러므로 늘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점검해야 되겠습니다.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정결하게, 예, 신실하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, 예, 하나님을 온전하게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봉사할 수 있도록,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언제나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우리 마음을 신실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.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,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순수함을 지키게 하시고 신실함을 지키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나님을 섬겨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, 또 산돌 비전센터 하나님, 이 시작부터 완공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아무 문제 없이 정말 순적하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건축의 시간들이 되어지게 해달라고, 또 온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서 이 산돌 비전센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앞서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!